고객님 안녕하십니까, 차팔이 송씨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주변 지인에게도 채널 홍보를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처음으로 제가 운용리스를 팔게 된 썰을 풀어볼까 합니다. 현직 딜러들은 알겠지만 운용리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 잘만 팔면 할부보다 더 많은 리베이트를 받다 보니까 얘기만 들어도 좋아하는 사람들 많이 봤는데요. 그 운용리스를 처음으로 팔게 된 썰을 풀어봅니다. 때는 십오 년 하반기였던 걸로 기억합니다. 국산차, 특히 준준형 차들은 리스 자체가 거의 안 나가는데요. 개인은 현금이나 할부로 차를 사고 법인에서는 차라리 렌트를 뽑지 리스를 하지는 않기 때문이죠. 물론 오늘의 주인공도 처음엔 할부로 상담을 했었는데요. 차가 필요한 직업이라 이제 막 첫 차를 사려던 사람이었어요. 근데 지난 시간에 주인공과 마찬가지로 계약을 한 이후에 보니 아, 이 사람도 신용이 절망 수준이었어요. 팔, 구 등급도 아니고 그냥 구 등급이었어요. 심지어 대부업체에서도 천만 원 가깝게 대출이 있던 사람이고요. 그래서 저는 또 한숨을 쉬었어요. 아, 일 년 만에 돌아오는 악몽인가 싶었죠. 어쨌든 특별 심사를 올려봤고요. 투닥투닥 우겨가지고 결국 선수금 십 퍼센트 조건으로 가승인을 받았습니다. 십 퍼센트 조건으로 가승인을 받았다는 게 원래 구 등급의 십 퍼센트 조건이면 말이 안 돼요. 그냥 무조건 거절 아니면 정말 최소 오십 퍼센트, 정말 많이 봐줘야 삼십 퍼센트 수준입니다. 근데 어쨌든 이 사람은 십 퍼센트에 어찌어찌 가승인이 났어요. 당시에 차값이 천팔백만 원이었으니까 백팔십만 원만 있으면 이제 출고가 가능한 거예요. 물론 등록비하고 기타 비용까지 하면 거의 한 삼백만 원 이상 있어야 되는데 그 당연히 없었겠죠. 그래서 제가 대놓고 물어봤었어요. 그 당시에. 얼마까지 낼 수 있냐, 혹은 뭐 카드로 등록비는 낼 수 있냐, 아니면은 인도금 중 일부를 카드로 할 수 있는 게 있냐 했더니 등록비랑 탁송료 그런 초기 비용 정도만 낼 수 있대요. 그러니까 한 이백만 원 정도 수준. 대신에 그만큼은 자기가 현금으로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. 그나마 다행이죠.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이백만 원으로 원래 중고차를 살라고 하다가 이백만 원으로 중고차를 살라니까 마땅한 차도 없고 가격도 애매하고 차도 모르니까 이제 막 불안하고 이러니까 신차로 이제 알아보려던 찰나에 저를 만났던 거예요. 어쨌든 돈은 없고 차는 필요하고 또 등록비 뭐 이런 것까지 생각하면은 출고를 할 수가 없죠.
그래가지고 고심 끝에 제가 어떻게 했냐면 운용 리스로 조회를 다시 한번 했어요. 아무래도 리스에는 잔가가 많이 잡혀 있기도 하고, 그리고 납입금이 더 높지도 않고, 이제 만약에 승인이 똑같은 조건으로 나게 되면은 처음에 보증금만 맞춰서 내면은 등록 비용을 전부 안 내도 되잖아요. 그래서 한번 돌렸어요. 또 조회를 돌렸는데 안 된다고, 안 된다고 하는 거를 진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별의 별거를 다 첨부를 다 했어요. 이 사람은 원래부터 리스가 조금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이다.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뭐 직업이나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오픈하고, 그리고 리스는 그 파이낸스 앞으로 등록이 되다 보니까 나중에 만약에 돈 못 내면 너네가 가져가기 훨씬 더 유리하지 않냐, 쉽지 않냐, 어? 그러니까 좀 어떻게 어떻게 해달라 우겨가지고 십 퍼센트에 맞췄어요. 십 퍼센트에 맞추고 대신에 저한테 오는 리베이트는 맥시멈으로 올렸죠. 취등록세, 뭐 기타 비용 이런 거 없이 출고가 되는 상황이어서요. 보험만 가입하면 되는데, 보험은 또 다행히도 뭐 지인인지 가족인지 누가 이제 들어준다고 했대요. 그래가지고 결국엔 그렇게 해피엔딩으로 출고를 했죠. 물론 제 기준에서 해피엔딩이에요. 그러면은 할부보다 리베이트 많이 받았으면 서비스 많이 해줬냐 궁금하실 수 있는데, 쿠폰 썬팅 해주고 그리고 블랙박스 이 채널 달아줬어요. 설치비까지 한 구만 원 정도 했던 가장 기본 블랙박스. 지금 생각하면 조금 미안하긴 한데 그 차가 있음으로써 오히려 돈을 잘 벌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. 어, 이건 제가 그냥 뇌피셜이 아니고 한 육 개월 정도 지났을 때 한번 다시 만났었거든요. 네, 다행히 돈을 잘 벌고 있었대요. 그러고 보니 진짜 해피엔딩이었네요. 어쨌든 준준형으로 팔아가지고 저한테 있어서 가장 수익이 많이 났던 때가 그 차였네요. 내일도 새로운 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뿅!